이국적인 분위기로 방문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 탕정 지중해마을. 주차난을 해소하고 방문객들의 쾌적한 보행 환경을 위해 아산시는 198면을 갖춘 복합 공영주차타워를 건설하고 지난 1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반면 같은 시간 주차타워 4층과 5층은 텅 빈 상태로 절반 이상 주차 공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에 아산시가 지중해마을 거리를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주정차 금지구역 노선에 도색을 실시하고 단속카메라 13대를 설치할 예정으로 주민 사전 설명회를 통해 협의도 마쳤습니다. 단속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아산시는 이달 중으로 경찰서의 교통안전시설 심의를 받은 뒤 다음 달까지 시설 설치를 완료하고 한 달간 유예기간을 거쳐 6월부터 본격적인 단속에 들어갈 계획입니다.